엉덩이만 찍지 말라고 진짜 몇 번을 말했어. 얼굴도 있다고.
나 없으면 이 집 안 굴러가. 초인종 울리면 내가 먼저 뛰고 다 내가 짖어야 굴러간다고.
내가 짖는다고 뭐라 하던데 그건 짖는 게 아니라 그냥 말이 많은 거야.
요즘 아름답고 미운 새 그거에 맞춰서 이상한 영상 좀 그만 올려 주인들아. 친구들이 창피하대.
공 돌리고 박수 치고 사람들 웃고 나는 허리 나가고 이제 진짜 쇼 안 해.
앉아, 기다려. 손, 하루에 몇 번을 시키는 건데? 간식 좀 그냥 좀 주면 안 돼?
아니, 스타킹이든 팬티든 그냥 말랑하길래 물었어. 그걸 꼭 먹으려 한 건 아니잖아.
달걀. 내가 목숨 걸고 지켜봤자 뭐하냐. 어차피 다 훔쳐가더라 뭐. 잘 먹고 잘 살아라 진짜.
내가 다 뜯어먹는다고? 그냥 씹는 걸 좋아하는 거지.